안녕하세요. 순플러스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서인수 원장입니다. 최근 외국인 환자분들의 수술 케이스가 늘어나면서 한국의 코 성형이 대세라는 것을 실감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모양의 코 수술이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가장 많이 가져오시는 그 사진이 신세경 씨 사진입니다. 다른 분들의 사진도 많이 보이지만 신세경 씨의 코는 여자의 예쁜 코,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남자분들의 경우에는 사진을 이렇게 들고 오는 분들이 많진 않지만은 그래도 최근에 서강준 씨나 비 씨의 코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 모두 자연스러운 코를 좋아해요. 자연스러운 코를 원해요 라고 하시면서 보여주시는 사진을 서강준 씨의 코나 신세경 씨의 코 이런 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가장 인기가 많은 두 분의 코는 자연스러운 코보다는 조금 화려한 스타일의 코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그 자연스러움의 기준이 사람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사진을 직접 갖고 오셔서 상담하는 게 좋고요. 정면보다는 측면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코를 들었을 때 코 모양이나 아니면 사선 모양이나 다양한 각도의 사진을 보여주시는 게 상담할 때 도움이 됩니다. 이는 조금 잘못된 생각일 수 있습니다. 보형물을 써서 부자연스러운 모양이 되었다면 그건 이제 보형물 문제가 아니라 얼굴 전체적인 비율이나 코 자체의 비율을 고려하지 않고 무턱대고 높은 코를 만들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시술이나 수술을 아예 하지 않았다고 생각했을 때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코는 콧대와 코끝이 전체적으로 낮은 게 대부분입니다. 서양인들에 비해서 이제 연골이나 살성이 조금 다른 게 차이가 나죠. 또 콧구멍이 약간 수평으로 퍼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선천적으로 굉장히 예쁜 코를 갖고 있는 분들도 많지만은 대부분의 경우 낮은 콧대와 코끝을 갖고 계시고 거기다가 이제 복코나 매부리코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제 상담이 많이 오시고요. 간혹 가다가 자신이 갖고 있는 한 가지 고민만 개선하고자 상담을 원하시고 수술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콧대, 코끝이 다 낮은 경우에 코끝만 높이게 되면은 이렇게 코끝이 쭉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은 코를 3등분 했을 때 시작점, 중간점, 끝점이 있는데 얼굴 각도나 얼굴 비율에 따라서 그런 경사나 높이가 좀 다를 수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제일 이상적인 모양에 가까이 하려면은 콧대나 코끝이 전체적으로 높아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코끝만 높이게 되다 보면 코끝이 너무 뾰족해 보이고 아니면 반대로 콧대가 너무 낮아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비율적으로 안 맞고 좀 부자연스러운 거고, 그러면은 수술을 해도 그렇게 예쁘게 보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보형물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콧대가 높으면 원하는 높이에 따라서 보형물을 넣지 않고 코끝만 살짝 높여서 자연스럽게 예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라인만 예쁘다고 무조건 예쁜 코면은 코 수술이 간단하겠죠. 제가 20년 정도 코 성형 수술을 하면서 얻은 그런 깨달음이 있다면, 코 성형 수술에서는 일단 코끝이 예뻐야 한다는 거고요. 반대로 코끝을 높이거나 아니면 코끝의 각도를 바꾸거나 복코를 교정하거나 해주면은 코끝이 얄쌍해지면서 높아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콧대가 낮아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쁘게 만들어진 코끝에 맞춰서 콧대를 높여줘야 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콧대와 코끝이 얼굴의 비율과 코 자체의 비율을 해치지 않도록 전체적인 비율도 생각해야 합니다. 막연하게 예쁜 코를, 그리고 막연하게 높은 코를 자신의 얼굴에 갖다 붙이는 것보다는 본인의 얼굴에 어울리는 비율의 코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나 자연스러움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중요하고요. 여러 사진을 갖고 와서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얼굴에 어울리는 사진을 저와 함께 고민하고 얘기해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 되셨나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soon!